우리는 종종 역사 속 위대한 왕들의 빛나는 업적만을 기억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왕관 아래에서 왕의 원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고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을 창조했던 특별한 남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들은 때로는 이름 없이 묵묵히 자신의 소명을 다했고, 때로는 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빛나는 재능을 펼쳐 보였죠. 그들은 과연 누구였으며 우리에게 어떤 위대한 유산을 남겼을까요? 왕의 위대함 뒤에 가려져 있었지만 사실은 그 위대함을 완성했던 창조자들의 숨겨진 이야기. 그들의 뜨거운 열정과 깊은 고뇌, 그리고 왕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비로소 피어난 우리 문화의 찬란한 탄생 비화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아득한 고대, 백제의 숨결이 깃든 미륵사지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곳에는 백제 무왕과 선화공주의 애틋한 전설이 서려 있는데요. 그 전설을 품고 천년의 세월을 견뎌온 미륵사지 석탑은 보는 것만으로도 경외감을 자아냅니다. 이 거대한 석탑이 어떻게 그 시대의 기술력으로 세워질 수 있었을까요? 바로 왕실의 전폭적인 후원을 받은 백제 장인들의 뛰어난 역량 덕분이었습니다. 땀과 먼지로 뒤덮인 채 거대한 돌을 정과 망치로 묵묵히 다듬는 장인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그의 거친 손은 수없이 상처 입었겠지만 눈빛만은 왕의 염원을 담은 불탑을 완성하겠다는 일념으로 빛나고 있었을 겁니다. 그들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돌 하나하나에 백제의 미학과 종교적 염원을 정교하게 새겨 넣은 예술가였죠. 탑을 쌓아 올리는 현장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을 겁니다. 수많은 인부들이 거대한 석재를 밧줄로 묶고 나무로 만든 구조물을 이용해 아슬아슬하게 들어 올립니다. 선배 장인의 신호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을 제자리에 안착시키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협업 예술이었을 거예요. 이러한 백제의 뛰어난 기술력은 바다 건너 일본에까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백제의 장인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현해탄을 건넜고 일본 아스카 문화의 상징인 호류지 건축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면서 고대 동아시아 문화 교류의 중심에 서게 되었거든요. 결국 무왕이 꾼 꿈은 미륵사지라는 거대한 건축물로 현실이 되었고, 그 꿈을 실현시킨 백제 장인들의 혼은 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석탑의 돌틈 사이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은 흘러 조선 가장 위대한 성군으로 꼽히는 세종의 시대로 향합니다.
세종의 곁에는 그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준 천재 과학자 장영실이 있었습니다. 그는 노비라는 미천한 신분으로 태어났지만 그의 비범한 재능을 알아본 세종의 파격적인 지지 아래 조선 과학기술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중국의 시간을 빌렸어야 했는데 세종은 우리만의 하늘과 시간을 갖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바로 이 왕의 꿈을 장영실이 실현시킨 것이죠. 깊은 밤 경복궁의 한 정악에서 세종과 장영실이 머리를 맞대고 천문기구 설계도를 논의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왕과 노비 출신 신하라는 신분의 벽을 넘어 오직 조선의 하늘을 열겠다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밤늦도록 토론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들의 열정은 마침내 위대한 발명품으로 탄생했습니다. 정교한 톱니바퀴와 흐르는 물의 힘으로 스스로 시간을 알리는 물시계 자격루가 바로 그것입니다. 시간이 되면 나무 인형이 튀어나와 종과 징, 북을 울리는 자격루의 모습은 단순한 과학기구를 넘어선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그 소리는 궁궐 전체에 울려 퍼지며 백성들에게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는 희망의 소리였죠. 또한 백성들이 쉽게 시간을 알 수 있도록 만든 해시계 앙부일구는 종로의 번화가에 설치되었습니다. 갓을 쓴 선비도 장터의 아낙네도 모두 해시계 앞에 모여 그림자를 보며 약속 시간을 정하는 평화로운 풍경. 이것이 바로 세종이 꿈꾸고 장영실이 만들어낸 과학의 시대였던 겁니다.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오직 능력만으로 인재를 등용한 세종의 리더십과 그 믿음에 부응하여 밤낮으로 연구에 매진했던 장영실의 천재성이 만나 조선의 하늘과 시간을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조선 후기 문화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개혁군주 정조의 시대에는 또 다른 왕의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당대의 삶을 화폭에 생생하게 담아낸 천재 화가 김홍도와 신윤복입니다. 왕실 소속 화가였던 이들은 정조의 후원 아래 각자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조선의 얼굴을 그렸습니다. 김홍도의 붓끝에서는 씨름판의 역동적인 에너지와 서당에서 훈장님께 혼나는 아이들의 익살스러운 표정이 살아났습니다. 그는 저잣거리에 주저앉아 땀 흘리는 서민들의 건강한 삶의 현장을 애정 어린 시선으로 포착했죠. 왁자지껄한 대장간의 풍경, 힘든 농아리를 마친 농부의 소박한 새참 시간 등 그의 그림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로 날아간 듯한 생생함을 선사합니다. 반면 신윤복은 양반들의 은밀한 풍류나 여성들의 일상을 감각적이고 화려한 색채로 담아냈습니다. 그네를 타는 여인들의 아슬아슬한 치맛자락을 훔쳐보는 동자승들의 모습을 담은 단오풍정은 당시로서는 매우 파격적인 그림이었죠.
월하정인에서는 깊은 밤 두 남녀가 담장 아래에서 나누는 애틋한 밀회의 순간을 아름답게 그려내기도 했습니다. 이 두 화가는 정조라는 든든한 후원자 아래에서 마음껏 자신들의 예술 세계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정조는 화원들에게 단순히 아름다운 그림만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그대로 기록하게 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김홍도와 신윤복의 그림을 통해 조선 후기 사회의 활기와 풍류를 오늘날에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의 그림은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 시대를 증언하는 소중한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다시 정조의 시대로 돌아가 이번에는 건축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정조의 강력한 개혁 의지와 효심이 집약된 건축물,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수원화성입니다. 이 거대한 성곽을 설계하고 축조 과정을 혁신적으로 단축시킨 인물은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었던 다산 정약용이었습니다. 그는 실학사상을 바탕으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방법론을 건축에 도입했죠. 화성 축성 현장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정약용이 고안한 거중기가 육중한 도르래를 움직이자 장정 수십 명이 달라붙어야 겨우 옮길 수 있었던 거대한 성벽돌이 가뿐하게 들어 올려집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 덕분에 공사기간은 획기적으로 단축되었고 백성들의 노고 또한 크게 덜 수 있었습니다. 정조와 정약용이 수원화성의 거대한 설계도를 펼쳐놓고 의견을 나누는 장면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왕은 단순한 방어시설이 아닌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미래 도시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천재학자는 왕의 그 꿈을 벽돌 하나하나에 과학과 철학으로 구현해냈죠. 동서남북으로 뻗은 성벽과 웅장한 문루, 적을 감시하는 각루와 포루 등 화성의 모든 시설에는 정약용의 치밀한 계산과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원화성은 단순히 돌과 나무로 쌓은 성이 아닙니다. 개혁을 꿈꾼 위대한 군주의 비전과 그 꿈을 현실로 만든 천재 학자의 지혜가 만나 탄생한 우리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건축 예술인 것입니다. 백제의 이름 모를 장인들부터 세종의 과학자 장영실, 정조시대의 화가 김홍도와 신윤복, 그리고 학자 정약용까지 시대도 분야도 달랐지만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의 비전을 공유하고 때로는 스스로의 천재성으로 그 비전을 뛰어넘어 시대를 이끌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의 땀과 열정이 담긴 노력은 단순한 건축물이나 그림, 발명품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시대를 관통하는 하나의 정신과 아름다움으로 승화되어 오늘날 우리가 자부심을 느끼는 한국 문화유산의 근간을 이루게 된 것이죠. 왕의 위대한 꿈은 그 꿈에 기꺼이 자신의 인생을 바친 위대한 왕의 남자들이 있었기에 비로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박물관의 유리관 너머로 혹은 고궁의 주춧돌 위에서 마주하는 이 찬란한 문화유산들은 결코 왕 한 사람의 업적이 아닙니다. 그 곁에서 묵묵히 혹은 열정적으로 자신의 모든 재능을 쏟아부었던 수많은 왕의 남자들의 땀과 영혼이 깃든 살아있는 결과물이죠. 그들의 이야기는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재능 있는 인재를 발견하고 그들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믿고 지원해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마주하는 이 위대한 유산들 속에서 당신은 어떤 이름 없는 장인의 숨결과 천재의 고뇌를 느끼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시대, 또 다른 왕의 남자들이 펼쳐 보인 놀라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